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 모터사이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모델 중 하나인 2026년형 효성 GV1250X 보버 크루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이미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붉은 바디에 황금빛 포인트가 더해져 고급스러우면서도 독창적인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효성은 언제나 개성 있는 디자인을 선보여왔는데 이번 G125X는 클래식한 보버 감성과 현대적인 크루저의 매력을 절묘하게 결합해 완전히 새로운 감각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효성 GV1250X 보버는 깊이 있는 메탈릭 레드 페인트에 연료탱크와 사이드 패널, 펜더 부분까지 세밀하게 더해진 황금색 포인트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보버 디자인 철학은 불필요한 부분을 덜어내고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개성을 드러내는 것인데 효성은 그 철학을 제대로 구현했습니다. 낮게 깔린 싱글 시트는 전형적인 보버 라이딩 포지션을 제공하며 두툼한 타이어는 안정감과 존재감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전면의 원형 LED 헤드램프는 황금빛 테두리로 장식되어 레트로 감성과 현대 기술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졌습니다. 심플한 핸들바는 전통적인 보버의 실루엣을 강조하면서도 편안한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후면은 짧은 펜더와 일체형 테일라이트가 적용되어 깔끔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햇빛 아래서 붉은 바디와 황금빛 포인트가 반짝이는 순간 이 바이크가 단순한 크루저가 아니라 특별한 작품임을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성능도 살펴보겠습니다. G125X는 새롭게 다듬어진 125세제곱센티미터 단기통 엔진을 탑재했으며 효율성과 부드러운 토크 전달을 동시에 노렸습니다. 배기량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도심 주행과 여유로운 주말 cruising에는 충분한 힘을 발휘합니다. 가속은 매끄럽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연료 분사 시스템은 스로틀 응답성을 한층 개선해 즉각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줍니다. 엔진 밸런싱도 강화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진동이 최소화되어 쾌적합니다. 무엇보다도 배기 사운드가 인상적입니다. 효성은 G125X 위 배기음을 저음이 강조된 묵직한 톤으로 설계했기 때문에 단순한 125세제곱센티미터 바이크처럼 들리지 않고 자신감 있고 강렬한 사운드를 냅니다. 여기에 가벼운 프레임을 더해 기동성이 뛰어나고 시내에서 교통을 헤치고 다니거나 커브길을 즐기는 순간에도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telescopic 포크와 후면 듀얼 쇼크로 구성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안정감을 잃지 않습니다. 제동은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와 최신 ABS가 적용되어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라이더의 편의성도 고려됐습니다. 시트 포지션은 낮고 여유로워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가 부담 없이 탈 수 있고 풋페그는 앞으로 살짝 배치되어 전형적인 크루저 포즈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혼합된 계기판은 레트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속도, 연료, 기어 위치를 깔끔하게 표시해 주행 중 가독성이 뛰어납니다. 가격은 많은 라이더들이 주목하는 부분일 텐데요. 효성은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 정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G125X도 경쟁력 있는 가격대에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예상으로는 입문용 크루저 바이크 중 가장 매력적인 가격대에 위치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레드와 골드 조합의 특별 모델은 약간 더 프리미엄 가격이 책정될 수 있지만 동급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 여전히 가성비가 뛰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출시는 2025년 말에 먼저 공개된 뒤 본격적으로는 2026년 1분기부터 판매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사전 예약이 열릴 수도 있으며 벌써부터 많은 관심과 기대가 몰리고 있는 만큼 초기 물량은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독창적인 색상 조합, 보버 스타일, 그리고 효성의 기술력이 더해진 이번 모델은 확실히 시장에서 주목받을 만한 요소들을 모두 갖췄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효성 GV1250X 보버 크루저는 단순한 소배기량 바이크가 아니라 스타일과 실용성, 그리고 현대적인 기술이 조화를 이룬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렬한 레드 바디와 황금빛 포인트, 세련된 125세제곱센티미터 엔진, 편안한 라이딩 포지션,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전략까지 효성은 입문자와 경험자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보버를 만들어냈습니다. 크루저 세계에 처음 발을 들이는 라이더든 보버 특유의 미학을 즐기는 베테랑이든 이 바이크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년 형 효성 GV1250X 보버 크루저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디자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바이크를 다음 라이딩 파트너로 고려하실지 궁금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 있을 신차 소식과 시승 영상도 기대해주세요.